이태원 참사는 분명히 국가의 책임이 확실합니다. 그 이유는 헌법 제삼십사조 육 항에 국가는 재난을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다고 적혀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참사의 규모가 클수록 책임은 그 위로 올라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국민을 보호하는 것이 국가가 아닙니까? 일일이에 몇 번 신고했습니까? 일일구에 몇 번이나 도움을 요청했습니까? 그런데 그 어느 누구 하나도 제대로 출동하지 않았으며 재난을 예방하지 않았고 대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국가의 책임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. 마약 수사가 웬 말입니까? 그날 아이들이 모두 구해달라고 전화하지 않았습니까? 왜 일일이 상황실장 류미진은 그 상황실에 없었던 겁니까? 왜 모두 다 하나같이 서로 연락을 주고받지 못했던 것입니까? 이것은 분명히 국가의 잘못으로 인한 인재임이 확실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이 거리에 나와서 용산구청 앞에서 국가의 책임을 묻고 용산구청장 박희영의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. 박희영은 왜 책임이 있을까요? 박희영은 재난안전법 십팔 조도 위반했습니다. 그날 용산구청 모든 직원들이 현장에 투입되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삼십 명씩이나 투입이 되었으나 재난안전관리에 대한 안전에 대한 직원은 단지 영 명이었다는 것이 저희들을 분노케 합니다. 그날 참사 현장에서 안전관리를 해야 할 직원들이 교통법규를 위반한 차량 딱지만 떼고 있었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? 대통령 전단지만 떼는데 혈안이 되었어, 되어 있었다는 것이 말이 됩니까? 그래서 용산구청장 박희영은 재난안전에 제일 차 책임이 있는 원흉이라고 생각합니다. 박희영 구청장이 그날 경남으로 시제를 참석하지만 않았어도 오후 여덟 시 이십이 분에 보좌관과 함께 그 거리를 지나서 이태원 참사 거리를 지나서 자기 집으로 쏙 들어가지만 않았어도 이 참사는 분명히 줄일 수 있었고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고 한 명도 죽지 않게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왜 들어갔다가 나오지 않았나요? 왜 자기가 용산구에서 일어난 일을 책임있게 바라보고 참여하고 대응하고 수습하지 않았습니까?
그날 여섯 번이나 상황회의가 있었다고 합니다. 박희영은 왜 여섯 번 중에 한 번도 참여하지 않았을까요? 그것이 용산구청장의 할 짓입니까? 책임이 있다면, 구청장으로서 막중한 업무를 맡고 있는 책임이 있다면 그날 나왔어야죠. 대비했어야죠. 대응했어야죠. 사고 수습했어야죠. 상황실에 있었던 회의 여섯 번 중 단지 몇 번이라도 참여했어야죠. 이 참사가 백오십구 명이나 간 그 대형 참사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책임이, 책임을 져야 하는 용산구청장으로서 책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재난안전관리법에서 십팔 조에서 예시한 바와 같이 구청장은 반드시 이 참사를 제일 차적인 책임을 지고 구청장에서 물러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공황장애가 있다고요? 그래서 보석 신청을 했습니다. 보석 신청을 왜 받아줬습니까? 보석이 말이 됩니까? 백오십구 명을 책임지지 못한 구청장으로서 보석이 웬 말입니까? 최원준, 최재원, 문인환 다 마찬가지입니다. 용산구청의 사 대 원흉들이 모두 보석을 신청하고 또 구속되어 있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불구속으로 지금 처리되고 있는 것이 말이 됩니까? 오늘 칠월 사일자 기사를 보았습니다. 용산구청장실로 올라가는 구 층 계단이 방화문이 막혀 있어서 저희 어머니들이, 저와 저희 어머니들이 소화기로 또 간이 의자로 문을 두드렸습니다. 문을 열라고요. 왜? 하루 내내 그 문을 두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. 왜냐고요? 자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기동대를 출동시키고 또 보수단체를 시켰는지 보수단체가 자처를 했는지 저희들을 고발했습니다. 재물손괴죄로 말이죠. 말이 됩니까? 그 문은 열려 있어야 하며 구청장은, 구청장은 구민들의 소리를 들을 권리가 있습니다. 의무가 있습니다. 책임이 있습니다. 그런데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어느 누구의 소리도 들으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두드렸거든요. 문을 열으라고 한 겁니다. 문을 열으라고 한 저희들이 잘못입니까? 문을 닫고 그 자리에서 공황장애로 직무를 본 박희영이 잘못입니까? 누가 누구를 고발해야 되는 상황입니까? 저희들이 박희영을 고발해야 되는 상황 아닙니까? 백오십구 명의 살인의 죄를 저지른, 참사를 제대로 대응 대비하지 않은 박희영을 저희들이 네 명이 개인적으로 고발해도 부족할 판에 저희들을 문고리를 부쉈다고 재물손괴죄로 고발을 하다니요. 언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었습니까? 보수단체도 경각심을 가지십시오. 당신들도 자식이 있지 않습니까?
당신들이 자식, 당신들의 자식이 그 거리에 있었어도 저희를 고발했겠습니까? 아니면 저희와 함께 했겠습니까? 정신을 똑바로 차리시고 참사를 제대로 인지하시고 상황을 똑바로 쳐다보십시오. 다 같이 여야 가리지 않고 보수 진보 가리지 않고 함께 행동해야 할 중대한 사안임을 명심하길 바랍니다. 참사의 규모가 엄청나게 큰, 세계적인, 세계적으로 봐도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대형 참사입니다. 제일 책임자부터 맨 꼭대기에 있는 윤석열까지 반드시 책임자를 다 찾아내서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처음부터 이상민의 어깨를 두드리지 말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상민의 어깨를 두드릴 때 왜 두드릴까? 걱정 말라는 것일까? 설마, 설마, 설마 했습니다. 그렇지만 예측은 빗나갔습니다. 설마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다 빗나갔습니다. 윤석열은 모두 보호하고 있으며 윤석열의 그늘 아래 있는 한 참사의 원흉들이 제대로 처벌받을까 의심스럽습니다. 하지만 끝까지 해보겠습니다. 국민들이 있지 않습니까? 국민들이 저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 저희 이태원 유가족 어머니들이 용산구청 앞에서 왜 이러고 있는지 국민들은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특히 용산 구민들도 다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머니, 아버님들, 이 참사를 저희의 참사로만 미루지 마시고 본인의 참사로, 또 언젠가 닥칠 우리 손자, 손녀에게 닥칠 그런 대형 참사의 예견임을 분명히 인지하시고 이 참사를 저희와 함께 같이 옆에서 바라보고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비가 옵니다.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. 아이들이. 저희들 너무 얌전하게 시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? 돌을 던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구청 앞에 불을 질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울면서 발로 손으로 구청장 문을, 일 층 민원실 문을 두드리는 게 전부입니다. 너무나 얌전한 시위가 아닙니까? 국민들, 시민들 모두 우리들을 바라봐 주십시오. 길을 가다가 숨을 못 쉬고 죽어갈 때 그 아이들이 생각했을 단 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? 바로 사랑하는 엄마가 아니었겠습니까? 엄마! 저 숨을 못 쉬고 있습니다. 일일이에 신고했어요. 일일구에 도움 요청했습니다. 아무도 오지 않습니다. 엄마 도와주세요! 라는 외침이 제 귓가에 매일 환청처럼 들립니다. 국민 여러분도 저희 엄마들과 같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. 참사의 규모가 클수록 그 책임은 반드시 위로 올라가야 한다는 것임을 명심하여 주시고 반드시 강력한 책임자 처벌을 하여 다시는 이와 같은 대형 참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저희 네 명이라도 나서서 해결하고 싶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, 도와주십시오. 함께 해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